안녕하세요. 이제 예청 헌내기가 된 최연소 부장 김상현입니다. 어, 저를 주일에 보시면은 대개 반팔을 입고 있는 모습을 일 년 내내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부서의 사역을 말씀으로 표현한다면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저희 부서는 빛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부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단의 모습을 밝게 비추는 것 또한 섬기는 지체들을 귀하게 여기는 일이기에 곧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라고 생각하여 이 말씀을 정하였습니다. 네, 저희 부서는 신설된 부서이기 때문에 아직 부원이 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명부의 한 주가 그리 바쁘지 않은데요. 주일을 제외한 날에는 조명부서에 대한 기도를 중점적으로 하고 조명 관련된 영상을 찾아보거나 나중에 더블유피에 사용할 조명을 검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일에는 이제 찬양단이 연습할 때 싱어들과 인도자와 함께 조명을 설치하기도 합니다. 네, 사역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면 일단은 새롭게 생긴 부서이기 때문에 부원이 저밖에 없다는 것이 어려운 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인도자분과 싱어분들이 조명 설치하는 것을 도와주고 계시지만 싱어분들과 인도자분들도 찬양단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전적으로 조명 설치에 도움을 주시기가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또한 제가 이 조명을 설치하다 보면 더블유피나 찬양 예배를 하는 경우에 좀 더 핀 조명을 사용해서 무대를 화려하게 하고 싶은 무대를 화려하게 하려고 하는데 싱어 조명을 설치하느라 핀 조명을 혼자 설치하는 데에도 시간이 부족한 점이 어려운 점인 것 같습니다. 부장으로서 예청에 바라는 사항이 있다면 사실 저희 조명부서가 크고 대단하거나 그렇게 튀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본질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시다면 함께 섬기면서 나아갈 지체분들이 많이 지원해 주셔서 더욱더 풍성한, 더욱더 풍성한, 더욱더 풍성한 예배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부서의 기도 제목은 앞서 말했던 것과 비슷한 맥락일 수 있는데 조명부서의 부흥입니다. 저희 조명부가 부흥이 되고 나서 비전은 성도들이 찬양과 예배에 더욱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일례로 다른 교회의 찬양 영상이나 예배 영상을 보다 보면 정말 찬양과 예배에 더욱더 몰입할 수 있는 조명 세팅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환경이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먼저 마음의 문이 닫혀져 있는 성도들이나 아직 교회가 어려운 성도들에게는 그 환경이, 그 예배의 환경이 아무래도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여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부서의 비전은 조명부가 더욱 부흥이 되어서 더욱더 풍성한 예배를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아, 이거 <laughs> 다시 해야 되나 이거?
감사 노트.
우와.
새해에는 열심히. 감사합니다.